네, 안녕하십니까. 처음부터 배우는 쉬운 기타의 서정완입니다. 자, 오늘은요, 예순아홉 번째 레슨이고요. 우리 교재 시니어 레벨 삼 이십사 페이지입니다. Key signature F라고 되어 있고요. 자, 교재 제일 위에 보시면 F키는 모든 B음을 반음 내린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도레미파솔라 시가 아니고 도레미파솔라 플랫 시라는 거죠. 자, F키니까 파부터 시작해 볼까요? 파솔라 플랫 시 도레미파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자, C키랑 비교하면요, 도레미파솔라 시, 도가 C major입니다. 그죠? F major는요, 도레미파솔라 플랫 시 도가 된다는 거죠. 예, 파부터 해도 됩니다. 파, 솔, 라, 플랫 시, 도, 레, 미, 파. 그죠? C major 스케일과 비교를 해보시면 도레, 미, 파, 솔, 라, 시, 도잖아요. F major 스케일은요, 도레, 미, 파, 솔, 라, 플랫, 시, 도입니다. 그죠? C major 스케일에서 C만 반음 내리게 되면요, F major 키가 됩니다. 자, 앞에서 우리 G키 배웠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였죠. C major 스케일에서 파만 반음 올리게 되면 G major 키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 C키랑 비교, 비교를 해보시게 되면요, 예, 상당히 쉽게 우리가 스케일들을, 키들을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백칠십육 번을 한번 볼 텐데요. 일단 먼저 악보를 한번 읽어보시면 좋아요. 파라, 솔, 세라고 되어 있죠. 플랫 C를 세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라, 솔, 세. 그죠? 먼저 한번 파라, 솔, 세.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라, 도, 세, 레. 그죠? 두 개 보시면 되겠죠? 파라, 솔, 세, 라, 도, 세, 레. 그죠? 레는 손가락 사 번으로 지금 쳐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 미, 파, 미, 레, 도, 세, 라, 솔, 라, 파. 그죠? 자, 뒷부분 팔 비트이기 때문에 down up down up으로, 그죠? 사 비트로 오다가 팔 비트로 바뀌기 때문에 이 박자 주의하셔야 됩니다. 외우시면 됩니다. 외워두시게 되면요, 그냥 lick으로 쓸 수가 있어요. 팔 비트 부분. 파, 미, 레, 도, 세, 라, 솔, 라, 파. 그죠? 파, 미, 레, 도, 세, 라, 솔, 라, 파.
우리 오보리 할 때 이런 것들을 바로 그냥 넣어주시면 상당히 멋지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메트로놈 켜놓고 한번 쳐볼게요. 자, 메트로놈을 우리가 한번 팔십으로 놓고 할 텐데, 이 정도면 이제 되시겠죠, 그죠? 템포 팔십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셋, 넷. 자, 요렇게 한번 쳐봤습니다. 자, 이백칠십칠 번을 한번 볼 텐데요. 쫙 보시면 도미, 세, 도가 됩니다. 도미, 세, 도. 자, 이 코드 아시죠? 씨 세븐 코드가 잡아지네요. 그죠? 예. 플랫 C가 첨가된 코드죠. 그래서 도, 미, 세, 도, 읍, 세. 그죠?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제가 두 마디를 쳐봤습니다. 자, 아시겠죠? 쉼표가 나왔으니까 쉼표 앞에 있는 음은 커팅입니다. 그래서 도, 미, 솔, 도, 미, 세, 도, 으, 자, 자, 그죠? 박자 세시면서 하시면 좋겠죠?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아시겠죠? 한번 해볼까요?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두 번째 마디는요, 도, 미, 세, 도가 되겠죠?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헛피킹을 하면서 박자 유지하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마디는 도, 미, 세, 도 똑같죠? 그 다음에 파, 미, 세, 도입니다. 그래서 파, 미, 세, 도. 그죠? 오 번 줄 여기, 그죠? 일 플랫이 세예요. 그래서 파, 미, 세, 도. 자, 이백칠십칠 번 메트로놈 켜고 쳐보겠습니다. 자, 이백칠십팔 번은 보기부터가 좀 난해하고 복잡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어, 먼저 리듬을 읽어보시고, 그죠? 연습을 해보시면 또 쉬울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되거든요. 자, 먼저 치기 전에 리듬을 이해하시게 되면 쉬워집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로 치기 전에 어, 따, 따, 다, 다, 따, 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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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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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 두 마디만 하면 되거든요. 요 두 마디를 제가 계속 리듬을 예, 읽으면서 익혔습니다. 제가 이 치기 전에 그래서 먼저 익혀놓고 치게 되면 훨씬 수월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쳐볼 텐데요. 이번에는 제가 리듬을 읽으면서 쳐보겠습니다. 원, 이, and, 십육 비트이기 때문에 지금 원, 이, and, 투, 이, and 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원, 이, and, 투, 이, and, 원, 투, 쓰리, 포. 뒤에는 팔 비트니까, 그죠? 원, 이, and, 투, 이, and, 원, 투, 쓰리, 포. 원, 이, and, 투, 이, and, 쓰리, and, 포, and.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리듬을 먼저 이해하신 다음에 리듬을 수, 범, 박자를 그죠? 체크해 가면서 연주를 하시게 되면 훨씬 연주가 그죠? 편하게 되고 또 그만큼 자기도 그죠? 박자를 이해하는 능력이 키워집니다. 그래서 꼭, 예, 꼭 먼저 리듬 읽어보시고 그리고 연습해 보시고 그 위에 박자 입혀시면서 그죠? 예, 박자 세가면서 연습을 해 보시기를 바래요. 자, 이백칠십팔 번 메트로놈 켜고 쳐보겠습니다. 자, 이백칠십팔 번은 어, 리듬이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어, 피킹을 규칙적으로 하지 않으면 치기가 힘들어집니다. 제가 한번 천천히 한번 또 쳐볼 테니까요. 꼭 규칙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보시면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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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down. 그죠? 요까지가 지금 두 마디거든요. 그 뒤는 똑같으니까 이 두 마디만 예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해볼게요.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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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down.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한번 연습을 꼭 해보시고요. 자, 예제가 이제 어려워집니다. 그죠? 앞에 예제들은 뭐, 그죠? 조금만 연습하면, 어, 가능한 그런 예제였는데요. 계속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나와 있는 예제들을, 어, 전부 다, 그죠? 하기가 많이 힘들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어, 세 개 정도, 그죠? 어, 제가 보고 적당한 양만큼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백칠십육부터 이백칠십팔까지 했고요. 또 제가 다음 시간에 이백칠십구부터 또 쭉 해 나가 보겠습니다. 자, 자꾸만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어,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꾸준히 해 나가시면, 음, 정말 상당한 실력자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 책 자체가, 예, 그렇게 실력자로 만들어주는 책이에요. 예, 저도 이 책 보면서, 어, 공부하면서, 그리고 영상 올리면서, 어, 많이 지금 도움이 되거든요. 우리 선생님들도, 예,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